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년 6월 16일 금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0장 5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본문에서는 율법을 행함으로 얻는 의와 믿음으로 얻는 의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율법으로 얻는 의는 절망으로 이끔과 하나님 은혜의 믿음으로 반응해야 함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율법으로 얻는 의는 절망으로 이끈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5절에 보시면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라고 하였습니다. 바울은 율법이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야 함을 이야기하면서 레위기 18장 5절의 말씀을 인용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은 사람이 율법을 철저히 지키면 그것을 통해 생명을 얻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율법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율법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것입니다. 이 레위기 18장 5절을 주신 이유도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로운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과 복을 누리며 살게 하기 위해 율법을 지키라고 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지켜 하나님이 주신 생명과 복을 누리기를 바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율법을 완전히 지킬 수 있는 자가 아무도 없었다는 겁니다. 또한 율법을 완벽히 지켜보려고 하는 사람은 그것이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2장 10절에 보시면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율법을 지킨다고 노력하지만 부지중에 혹은 육신의 연약함으로 지키지 못하여 범죄자가 되고 맙니다. 그러므로 율법으로 의롭게 되려는 자들은 얼마나 갈등이 크겠습니까? 목표는 의롭게 되는 것이었는데 결과는 범법자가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갈등하게 되는 율법을 하나님은 왜 주신 것입니까? 그것은 율법을 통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기 위함입니다. 즉 율법을 통해 의롭게 되려고 노력하는 자마다 율법을 통해서는 의롭게 될 수 없구나 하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이것을 깨우쳐야 바른 길을 찾게 됩니다. 그 바른 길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길입니다. 율법을 지킴을 통해 우리가 배우는 것은 나의 공로, 나의 선행, 나의 행동을 통해 구원에 이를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의롭게 될 수 있는가를 찾게 되고 율법 안에 미리 말씀해 놓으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율법 안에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뿌림으로 죄사함을 얻게 하는 것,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는 의를 말씀하는 겁니다. 또한 율법 안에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뿌림으로 죄사함을 얻게 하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는 의를 말씀하는 것이고, 부지중 살인한 자가 도피성에 피해 있다가 대제사장이 죽으면 집에 돌아갈 수 있는 것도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 우리 죄가 사함받고 의롭게 됨을 미리 말씀해 두신 것들입니다. 하나님은 죄인된 우리가 우리 힘과 노력으로 하나님의 의에 이르지 못할 것을 알도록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율법에서 절망하고 다시 율법의 가르침을 보면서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는 의가 있음을 보게 하신 것입니다. 본문 6절과 7절 보시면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하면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하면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라는 말이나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라고 한 것은 구원을 위해 우리가 하늘에 올라가거나 무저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모셔오는 노력을 해야 하는 것이 아님을 말하는 겁니다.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을 지키는 것이나 그리스도를 모셔오는 우리의 어떤 행동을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아직도 내가 뭘 해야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다고 생각하신다면 다시 성경을 보시기 바랍니다. 행함으로 구원 얻으려는 분들은 늘 부족함을 느낍니다. 완전한 구원의 확신이 없습니다. 행사 하나 끝나면 구원받은 것 같은데 하룻밤 지나고 나면 원래 모습으로 돌아갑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하나님이 행하신 구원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구원은 하나님 은혜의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본문 8절에 보시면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말씀이 내게 가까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 우리의 입과 마음에 있다 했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가 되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가까이 주어졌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곧바로 믿음으로 반응함으로 구원에 있게 된다는 겁니다. 본문 9절에 보시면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주라는 말은 유대인들이 하나님으로 부르는 말이고 또 로마인들이 황제를 지칭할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한 것은 예수님이 자신을 주로 하나님이라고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예수를 주로 시인해야 구원을 받는다 했습니다. 바울은 지금 유대인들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는 것 때문에 예수님을 죽였는데 이제는 그들이 거부했던 그 예수를 나의 주라고 고백해야 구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주 되심을 거부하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은 걸림돌이 되지만 예수님을 나의 주로 고백하는 자에게 예수님은 그들의 구원의 반석이 되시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나의 왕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본문 10절에 보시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마음으로 믿는 것과 입으로 시인하는 것은 순서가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 이루어지는 겁니다. 마음으로 믿을 때 입으로도 시인이 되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마음 따로 입 따로가 없고 신앙 따로 행동 따로가 있을 수 없음을 말합니다. 본문 11절에 보시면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는 절대로 부끄러운 인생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본문 12절에 보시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또 저나 여러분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차별하지 않고 똑같이 구원하심을 의미합니다. 또한 구원받은 자는 부유하다 했습니다.
그것은 물질적 부유함을 말하지 않습니다. 구원받은 자는 이 세상에서도 부유한 삶을 살고 다가올 세상에서 그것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자의 삶은 가장 복되고 형통한 삶입니다. 본문 13절에 보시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십니다. 구원은 누구에게나 다 열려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라고 하였습니다. 누구든지 복음을 듣고 예수를 나의 주로 믿고 고백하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는 데는 수고와 노력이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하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그의 아들을 보내시고 십자가에 죽게 하시며 3일 후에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에 오르게 하신 그 구원의 사건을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이토록 쉬운 구원의 방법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 힘과 노력으로 구원에 이르려는 어리석음을 멈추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행하신 구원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함으로 구원의 길 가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